선생님, 오늘은 이것도 신점이긴 신점인데 인물 신점 말고 이천이십삼 년 국운.
예. 음. 음. 아, 옛날처럼.
네, 좀 봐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나라가 장난 아니에요.
이제 봐.
이태원이
생각을 하고 해봐. 이태원도 그렇지만, 자, 북한 도발에다가, 미국에다가, 우크라이나에다가, 러시아에다가, 어?
왜 이럽니까?
대만부터 해가지고. 자, 원래 사람들이 그런 게 있다? 이제 사람들 보면 누가 하면 또 똑같이 하는 방법이 있어. 누구나 다. 우리가 보면 뭘 만들면 누가 똑같이 물건을 만들듯이 똑같거든? 근데 어쨌든 이 스타트는 러시아잖아. 만약 러시아가 많이 안 있었으면 이럴 일이 없었다는 거지. 그리고 중요한 거는 내년에 국운을 봤을 때 대기업에서 보이는 게 하나가 있다면은 삼성에서 그전에 움직이지 못했어. 조용했단 말이지. 자, 그때 내가 얘기했는데 삼성에 있는 이재용 그분이 미국에서 움직여가지고 뭔가 주가가 올라갈 일이 있어. 일 번 하나.
맞아요. 해외로 나가신다 그러셨었어요.
그전에 내가 얘기했잖아. 그때 말했잖아.
네.
그때 내가 분명히 내가 영상에 분명히 이야기했다. 이분 외국에서 몰래 움직이고 있다. 뭔가 갖고 올 거라 얘기했지.
음, 음,
그게 내년이야. 그럼 주가가 올라가겠지, 주식이.
음.
일 번 하나. 왜? 내성이 없어. 삼성에서 하지. 조용했다. 그치? 근데 이재용 그분은 외국에서 어쩌고저쩌고 뭔가 움직인 게 있다는 거지. 자, 두 번째. 지금 반도체가 난리가 났단 말이지. 그럼 반도체 사업이 또 치고 올라갈 것이고. 자, 차가 없잖아. 그러면 주식은 뭐야? 반도체부터 해가지고 또 삼성부터 조용히 했으니까 말고. 은행 아직 성과 낸 게 없어. 엘지도 물론 삼성도 물론 마찬가지고. 맞잖아. 그러니까. 또 두 번째.
음,
또 왜냐면 지금 코로나가 다 확진이 했단 말이지, 말 그대로. 내가 봤을 때 또 다른 변이가 나올 것 같아.
음. 코로나?
코로나 말고 또 다른 변이가 나온다고. 근데 그게 변이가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지만 안 날 수가 없어. 진짜 이게 원래 변이가 돌변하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뭐 이 차, 뭐 상, 뭐 두 가지, 세 가지 내가 이게 또 뭔가 또 나온다는 거지. 그럴 수밖에 없어. 그래서 자, 개발은 약쪽으로. 왜? 지금 생각을 하면 코로나 때문에 지금 거의 엄청 사람이 많이 죽었단 말이지. 그러면 그걸 대비해서 뭔가 약을 만들겠지. 그러면은 약에 대한 제약에는 분명 또 약쪽으로 쉽게라도 개발이 될 것이고, 맞죠? 왜? 이런 상황이 또 안 날 수가 없다는 거야.
어.
지금 봐봐. 삼, 사 년 동안 어떻게 됐어, 지금. 사람 엄청 죽었고, 망한 사람 엄청 많고, 자는 사람이 엄청 많아. 그래서 그거를 대비를 해가지고 분명 백신 같은 것도 만든 게 있을 거라고. 지금 코로나 백신 말고. 대비해서 약적으로 일 번 하나. 자, 네 번째는 부동산, 이제는 폭망해가지고 부동산 가격이 더 내려간다는 거지.
더 내려가요?
어, 더 내려가. 그래서 말했잖아. 지금 부동산을 하려고 그러면은 선차를 많이 갖고 있어야 돼. 이천이십삼 년 시작이 돼가지고 이천이십사 년은 가격이 더 내려가기 때문에 현차를 많이 갖고 있어요. 지금 건물은 지어놨는데 들어온 이는 없고 세금하고 돈 때문에. 또 반대로 지금 돈이 안 돌아가니까 지금 아파트나 주택 같은 게 멈춰져 있는 게 있고. 그럼 어떻게 되고 땡처리가 되는 거지.
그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 자, <clears throat> 아파트를 지어다가 멈춘 거 되게 많아. 빌라하고 뭐 데모도 있고 금전도 물론하지 이제 그것 때문에 돈 때문에 자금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또 두 번째 아파트 지어놨는데 안 나가가지고 그럼 어떻게 되겠어? 가격이 내려가겠지. 맞잖아. 나쁜 게 또 하나가 있지. 자, 코로나로 해가지고 우리가 지원을 많이 받았잖아. 백신도 마찬가지고 약도 물론 마찬가지고, 또 왜냐면 병에 걸린 사람도 있고 나라마다 다 지원을 다 줬단 말이지. 막 삼십, 사십, 오십 줬단 말이지. 자, 그게 더 올라가겠냐? 세금. 은행에는 지금 대출을 줬는데 금리가 올라갈 수밖에 없지. 왜? 대출을 해줬는데 비트코인, 비트코인이 망가지는 사람 있는 반면에, 자, 첫 번째 일 순위는 코로나였단 말이야. 코로나 때문에 쉽게 얘기를 해가지고 거기서 왜냐면 대출 받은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은행 돈이 나갔겠지? 못 갚았겠지? 죽은 사람이 있을 것이고, 돈을 못 갚은 사람이 있고, 또 두 번째 뺏긴 사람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돈 있는 사람은 사는 거야. 버는 거야. 왜? 가격을 내가 십억에 사는데 돈을 못 갚아 넘어가겠지? 그럼 경매에 나오겠지? 또 두 번째 못 갚았는데 너무 은행에 넘어가겠지? 그럼 돈 주고 사잖아. 돈이 있는 사람들은 돈을 벌고 없는 사람은 더 죽어 나간다는 거지. 그리고 또 대출 금리가 올라갔잖아. 왜? 코로나 때문에 대출해가지고 버티려고 땡겨간 사람이 되게 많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못 갚았으니까 수금이 돼야 될 거 아니야. 이자를 먹고 사는 은행인데 대출하고. 그럼 그게 어떻게 되겠냐고. 그럼 금리가 올라가겠지? 또 두 번째, 물가는 말로는 자정이 된다는데 전 세계가 지금 다 올라갔지. 자, 우크라이나가 왜냐면 영향, 왜냐면 거기에 곡식이 있고 알잖아. 밀가루, 밀 이런 게 되게 많단 말이야. 지금 못하고 있잖아. 거기다가 또 러시아 지금 봐봐 경제. 또 반도체 싸움. 어떻게 되겠냐. 물가 올라갈 수밖에 없지. 자정이 된다는데 아니? 좀 갈 거라는 거지 내 얘기는. 이게 언제가 갈지는 모르겠으나 내년에 초반까지도 넘어서도 왜냐면 물가는 똑같아. 내려가진 않아. 올라가면 올라갔지. 봐. 그거를 가격을 내린다고 했는데 아니? 나는 아니라고 나. 물가는 더 올라가면 내려간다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 경기가 내년에는 그렇게 좋진 않아.
힘들어.
그리고 부채가 더 많이, 나라의 부채가 더 많아질 수밖에 없지. 생각을 한번 해봐. 지금 어떻게 보면 아이엠에프 때는 별 차이가 없다?
어.
더 심각하면 더 심각했지? 맞잖아. 생각을 한번 해봐. 아이엠에프 때문에 되게 심했잖아. 지금 봐. 별다를 게 뭐가 있어. 더 심해져, 더 심해지지. 코로나 때문에 돈이 안 돌아갔잖아. 자, 무역도 마찬가지고 공장을 문을 닫았고 은행이 쉽게 대출 땡겨갖고 은행 대출값이 올라갔고 아파트 못 고 넘어갔고 돈이 되면 그걸 사들이고 물가는 올라가고. 맞잖아.
그 우리나라 정치 쪽은 어떨까요?
나는 여태까지 내가 <laughs> 나이를 살아가면서 정치적으로 저런 적이 단 한 명도 없어.
음,
근데 이게 정치적으로 딴 나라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우리나라 막 땡땡 때문에 싸우잖아. 딴 나라 이 정도까지는 않아. 욕을 하고 이게 멱살 잡고 싸우잖아. 그런 데도 있는데 이 정도 심하지는 않아. 우리나라 최고 심하다고 생각해.
딴 나라 이런 경우도 있는데 그런 데가 안 그런 데도 있거든. 근데 우리나라는 알아 눕고 <laughs> 막 올라가고 막 욕하고 막 침 뱉고 막 더 심해, 딴 나라보다. 그 정치적으로 조용하는 거 봤어? 한 번이라도? 한 번도 못 봤어. 왜? 서로가 네 편 내 편 갈라져 있잖아. 따지면은 우리가 북한과 남한이잖아. 똑같아. 정치도 북한 남한 정해져 있다는 거지. 자, 국민들도 이쪽 편 이쪽 편 정해져 있잖아. 국회를 해가지고 조용한 한 번에 본 적이 있어, 방송에서. 한 번도 못 봤어 나는. 맞아. 근데 우리나라가 더 심한 것 같아, 딴 나라에 비해.
대통령의 온기.
뭐야, 몇 개를 물어보는 거야, 씨. 그분도 웃긴 게 뭐냐면 봐. 대저 얼마 되지 않아 가지고 저기 동굴 무너졌지. 거기에다가 또 지금 이태원 이것도 마음도 아파 죽겠는데 이태원 또 이렇게 됐지. 어? 또 매년 북한 도발하지. 미국 머리 아프지. 중국 머리 아프지. 북한 그러고 있지. 얼마나 머리 아프겠냐고 이분도. 지금 어수선해. 그치? 내년도 마찬가지야. 별 다를 거는 없다. 봐, 웃긴 얘기 해줄게. 자, 우리가 옛날에 보면은 삼십몇 년, 이십몇 년 동안 통행금지가 있었어. 코로나랑 똑같아.
음.
봐. 통행금지 때 옛날에 열두 시 때 윙 울리면은 크리스마스 빼놓고 다 통행금지 했던 거 알고 있지.
음.
자, 코로나 또 어떻게 했어?
그렇게 했죠. 아홉 시 이후에.
어, 맞아. 똑같아. 근데 봐. 그거는 이십 년, 삼십 년이 됐고 코로나 별다를 게 뭐야. 정체가 다 마비가 됐잖아. 넉다운 됐잖아. 말 그대로. 근데 그게 침체가 일 년이 아니고 삼, 사 년이 걸렸단 말이지. 불과 이제 얼마 안, 일 년 안 됐지 지금. 자, 침체가 삼 년 동안 묶여 있었잖아. 자, 은행, 망한 사람, 코로나, 사업, 중소기업, 대기업, 또 지금 전쟁에다가 이 물가가 쉽게 내려가겠냐. 기름값 또 올라갔어 지금. 맞지?
이게 좀 진짜 숨통이 트인다 싶으려면 몇 년 더 있어야 돼요?
정확히는 언제는 모르겠으나 좀 시간은 걸린다는 거지. 내가 딱 쉽게 돼가지고 숫자를 딱 얘기해 줄 수는 없어.
음.
조용하진 않아.
내년도 힘들고.
자, 스타크한 북한 봐봐. 스타크한 북한이면 뭐 쏘잖아. 스타트는 러시아야.
음.
우크라이나, 거기서 하니까 이제 중국이, 그래서 하니까 또 따라하는 거 아니야. 중국이 그런 거야, 또 대만. 거기다 미국은 또 중국, 미국 다 껴있고, 또 북한까지 도발하고 앉아있고. 그렇잖아.
선생님 얘기 들으니까 더 속상해졌습니다.
속상해지긴 그들이 봐봐. 러시아는 중국 편, 북한 편이야. 그리고 북한에서 무기 넘겼다는 얘기 있잖아. 맞아.
어?
북한은 무기를 팔아먹고 수상하면 안 가려. 근데 무기를 개발해야 되니까 말고 돈이 필요하잖아, 말 그대로. 맞잖아.
음.
응? 무기를 개발해야 되니까. 지금 겁나는 거는 북한은 미국을 겁내하는 거지.
음.
전 세계 무기, 전 세계에 무기 파는 나라가 미국이거든. 돈을 매일 최고 많이 쏟아붓는 게 미국이야. 첨단 무기 기술보다 모든 게 일순위에 최고 많이 달라붙는 게 내 일 순위에 내가 알기로는 미국, 그 다음 러시아, 세 번째가 중국으로 알고 있어. 또 반도체 싸움. 봐.
반도체가 지금 멈춰가지고 어떻게 했는지 봐봐. 핸드폰, 자동차 봐봐. 어떻게 됐는지. 그렇잖아.
네.
문제가 많아. 내년에도 조용하냐. 그리고 정치인 얘기했지. 조용하냐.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한 번도. 진짜.
아,
우리나라 최고 심한 것 같아, 정치인.
좀 괜찮아질까 싶어서 한번 여쭤봤는데 힘들다고 하니까.
정치적으로는 천년이 돼도 계속 시끄러울 거야.
네.
왜? 남한과 북한이 어떻게 보면. 맞잖아. 서로 공격하잖아. 서로 싸우잖아. 끝이 없어. 난 그래서 나는 그래서 나는 선거를 안 해.
음,
선거를 안 해. 하면 뭐해. 자, 여기에 뽑아도 시끄럽고 저기 누구라면 대통령이 무조건 다 시끄러워. 시작하면 탄핵한다 그러잖아. 그리고 나는 어, 하나 보이는 게 하나가 있다.
알겠습니다. 뭐요?
미국 그 바이든 나이가 드시잖아.
네.
몸쪽 이상 생기는 건 맞아.
건강?
어, 그건 있어.
어,
내 옛날 바이든도 욕을 얼마나 개가 쳐다먹었는데 바이든 된다 그랬다고 개가 쳐다먹었다구나. 이씨. <laughs>
마무리할게요.
예.